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신상 오리털 이불을 갈기갈기 찢어놓고도 천진난만한 눈빛으로 주인을 쳐다보는 반려견. 덕분에 온 거실은 오리털 천지로 난장판이 따로 없다. 그들에게 화난 표정으로 아무리 알아듣게 야단쳐봐도 다시 그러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낼 방법이 없다. 오히려 사고를 치고도 그저 멀뚱거리게 쳐다보는 순진무구한 모습의 주인은 웃고 만다. 온라인 미디어 브라이트 사이드는 웃음 터지는 반려동물들의 소소한 사고 현장을 소개했다. 사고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딱 걸린 못 말리는 개구쟁이 반려동물을 아래에서 만나보자. 일. 엄마, 얘 진짜 말 안 들어요. 야단 좀 쳐야겠어요. 이. 소시지 전부 내 거야. 이제 몸이 좀 풀리네. 사. 레슬링 기술 전수 중. 오. 엄마 가방에 관심 없다며. 세상 억울한 얼굴. 육. 야단치니까지까 더 인상 쓴. 칠. 문 죄다 박살내고 주인 엄청나게 반기는 반려견. 팔. 아무도 모를 거야. 구. 싸우는 거 아니라고 우기는 완벽한 표정 연기. 십. 정말 조용하고 아늑한 곳이라고. 십일. 이제 따뜻해요. 십이. 완전히 해체된 새 침대. 십삼. 시원한 물 마시자. 십사. 화장했어요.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색조 레드와인. 십오. 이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쉽. 십육. 반죽 도와드리려 했어요. 제발 믿어주세요. 십칠. 뚜껑 좀 빼주세요. 십팔. 주인 신상 오리털 이불이. 십구. 왜 이러는지 아무도 모름. 이십. 시원하고 먹을 게 많아서 집으로 결정했어요. 이십일. 그 냉장고 문을 닫으시오.